냠냠이? 냠냠이도 너무 많이 먹었어. 또 줘? 냠냠이 너무 많이 먹었는데? 어떻게, <laughs> 어떻게 생각해? 너가 너무 당근이랑 이런 야채를 덜 먹는 것 같아. 그냥 또 줘? 그냥 냠냠이 또 줘? 그죠? 냠냠이 그냥 또 줘? 또 줘? 나와? 소다 나오고 싶어? 이리 와. 음, 옳지. 맛있어? <laughs> 왜? 맛있어? 아니야. 냠냠이 방금 먹었잖아, 소다야. 또 줘? 냠냠이 또 먹고 싶어? 또 줘? 소다야! 날개에 뭘 묻히고, 응? 뭐 이렇게 묻혔어? 응?
소다야 맛있어?
소다 맛있어? 얘 콧구멍이 이렇게 커졌어.
흥분해서. 소다 맛있어?
소다야, 그렇게 맛있어? 맛있냐고. 말 걸지 마.